음, 액괴 만져야지. 와, 느낌 진짜 방구 소리 대박 짱. 음, 음, 음.
음, 뭐야? 무슨 소리야?
아, 선생님, 선생님 무서워. 일단 넣어놓고 뚜껑 닫아놔야지. 빨리 숙제 풀어볼까? 음,
잘 하고 있니?
음. 피아노에서 주무셔가지고 지금. 자, 여러분, 저희가 푸는 건 바로 이겁니다. 선생님이 뭔가 아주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. 어서 주무세요, 선생님. 전 놀게요.
배고파. 음.
아, 뭔 소린지. 아휴. 액괴 만져야지. 자, 짜잔. 차차차차차. 빨리 가. 음, 재밌다. 완전 장. 뚜뚜뚜뚜뚜. 어? 아, 맞다. 선생님 피아노에서 주무셨지. 근데 뭔가 왜 피아노를 치는 것 같지? 하지마. 아까 분명히 선생님이 자는 소리가 들렸긴 했거든요? 근데 왜 지금 소리가 안 나죠? 뭔가 무서운데요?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친구들 안녕!